따라! 오늘은 어떤 아이를 데리고 왔냐면요.
누굴 캐치했는데?
자, 그럼 가볼까? 이 핑크핑크한 디저트 큐브에는 누가 들어있을까요? <laughs> 그럼 오픈합니다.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피리피리 캐치링!
바로 사랑의 하츄핑입니다. 상큼하고 이쁜 하츄핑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QR카드가 하나 있고요. 하츄핑은 현금으로 1,000원 갖고 있네요.
너무 적은 금액 아닌가?
걱정하지 마. 하츄핑에게 무제한 티니핑 카드가 있잖아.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는 하츄핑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가 한 장 있습니다. 이거 너무 이쁘다.
사랑의 정수리!
진짜 이쁜 베리 하츄핑입니다. 하츄핑도 그냥 이쁜데 베리 하츄핑은 더 이쁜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사랑스러운 모습 그대로 나온 피규어인데요. 디저트 큐브랑 합체를 하면 바로 이런 모습이 됩니다. 다른 아이들도 이쁘지만 하츄핑은 특히 더 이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티니핑들을 캐치하셨나요? 전 이만 슈팅스타 티니핑 캐치하러 갑니다.
오잇!